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친구들.
들어가야죠.
짜잔, 과연 집이 잘 꾸며졌을 것인지. 따다다다다.
아, 집이 다 세팅이 됐습니다, 지금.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어! 어! 구독, 좋아요, 빵. 여러분, 지금 오늘은 어디를 가냐면 집을 보러 갑니다. 보러 가는데
여기가 지금 시티거든요. 여기에서 걸어서 삼십 분 거리인 집을 보러 갑니다.
이제 어마무시한 집이라고 하는 얘기가 있던데,
마련 저희 거기 사는 거예요? 진짜 브리즈번에서 제일 좋은 집 중에 하나라고 하거든요. 아, 난 너무 기대해요. 마리아님 진짜 우리 집 보러 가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메인 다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메인으로 다니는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더 걸어가면 됩니다.
여기는 시티라서 이렇게 높은 건물들이 진짜 많이 있어요. 조금만 벗어나면 거의 뭐 한 엄청 높은 건물이 아예 안 보여요. 그래서 낮은 건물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여기는 우리나라 한강처럼 브리즈번에도 이렇게 강이 쭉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도시에. 약간 조깅도 할 수 있는 이런 길이 따로 있어요, 지금. 그리고 항상 느끼는 거지만 진짜 브리즈번 날씨는 장난 아닙니다. 흐린 날이 거의 뭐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육십오 일밖에 없다고 하니까 맑은 하늘. 이게 지금 거의 한 이십 분 정도 걸어 나왔는데 봐봐요. 완전 분위기가 달라졌죠. 진짜 그냥 없어요. 높은 건물 하나도 없고 뻥 뚫려 있어.
약간 지도상 여기 같거든요?
이거요? 뭔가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여기 새로 지어주신 곳이래요. 여러분,
잠깐만요. 저희 입구 들어왔는데 입구부터 잠깐만요.
너무 화려한데? 어, 걸어온 보람이 있는데요? 아, 가보자. 여기는 아파트 로비도 엄청 분위기가 너무 좋거든요. 여기 라운지 의자도 느낌이 너무 좋다, 그치, 국민아? 아, 지금 엘리베이터부터 완전 고급지거든요, 지금. 저희는 지금 펜트하우스 십구 층에 한데, 잠깐만, 이쪽으로 가는 건가요? 헉, 지금 들어가는 입구부터 잠깐만, 느낌 뭐야? 잠깐만, 이게 뭐야? 어!
입구부터 지금 약간 다른데요? 아, 이거 진짜 잠깐만, 이거 비싼
잠깐만.
문짝이 지금 잠깐만요. 문이 이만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여기는, 요, 네, 여기는 뭐죠?
통로가 잠깐만 하나씩 열어볼까요? 그죠?
어? 뭐예요? 뭐요?
아, 연결이 돼 있어. 이건 나중에.
아, 나중에요? 네네네네네.
와.
잠깐만! 이거 뭐예요? 화장대예요?
잠깐만, 화장대. <laughs>
화장대가 왜 이렇게 커?
나올 때 이제 여기서 딱 이렇게 할 거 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나오고. 아, 여기 약간 옷.
옷, 아, 나가기 전에.
나갈 때 입을 만한 옷들.
그쵸, 옷 필요하죠.
저도 들어갈 정도로 깊습니다.
국민이랑 같이 보고. 잠깐만, 지금 얼어붙었어, 얼어붙었어. 잠깐만, 너무 기대되는데?
지금 약간 심장마비로 쓰러질 수도 있어.
짜자자자. 잠깐만! 와, 이게 말이 돼요? 지금 이런 느낌이거든요? 우와, 야, 너무 고급진데 지금? 냉장고인가? 이거 위치장 냉장고인데 진짜 냉장고야.
냉장고인가?
여기가 빌트인인가 봐요. 와, 대박! 잠깐만, 저, 저, 그 국민이가 지금 저기 보여준대요. 짜자. 아, 여기가 약간 요리할 수 있는 주방인데 여기도 이렇게 넓어요? 네.
안에 봐봐.
안에 수납도 너무 잘 돼 있고
잠깐만, 이거 근데 미로가 약간 미로처럼 돼 있어서 여기, 여기부터 들어가 볼까요?
여기도 또 있어요.
저 여기 뭐야?
방이에요.
여기.
여기는 수납장.
여기 너무 수납장이 진짜 많고 view가!
수납장이 통짜로 있고. 와! 여러분, 진짜 view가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와, 지금 여기 화장실도 있어요.
또 화장실 따로 있는, 오.
잠깐만, 여기 유리야. 약간 개인 프라이버시가 안 되는 화장실. 큰일을 보면서도 경치를 바라는 거지.
잠깐, 여기, 여기, 이, 여긴 뭐죠? 여기도 화장실이 있어.
보통은 이런 데는 작게 만들어 놓잖아요. 뭐하러 이렇게 다리가 엄청 긴가 봐.
아니, 손님들 왔을 때 여기 있으면 되겠네.
보세요. 이 보세요. 다리가 이렇게 뻗어도 너무 커.
손님들 왔을 때 이쪽은 또 다른 방이거든요? 와, view가 다 이쪽으로 보이게 이렇게 해놨네.
아, 여기는 화장실이 없는 건가?
여기도 샤워실이.
잠깐만, 근데 화장실 왜 이렇게 많아요? 아까 잠깐 저 방에 있었고 요 방에도 있는데 저 방에 저건 또 왜 있는 겁니까? 너무 약간 비효율적인데? 나 여기서 자니까 봐봐요. View 미쳤어.
자, 다른 방으로 가봅시다, 이제. 지금 저희가 이제 건너편, 지금 반만 봤거든요? 아, 여기 이제 거실인데 여기가 이제 나가면 view가 있습니다.
테라스도 진짜 커요. 잠깐만요, 마리아님. 바베큐 하는데요.
그,
우리가 이런 집을 보러 왔다고요? 우리 사는 건가요? 진짜?
그 건너편으로 빨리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이제 바로 건너편.
와, 잠깐만.
잠깐, 드레스룸이, 잠깐만요.
와!
뭐 팔아도 될 것 같은 쇼룸인데요, 이거?
그러니까요, 지금 대박이다.
가방 하나만 놔둘까?
제가 본 것 같다. 뭐 우리, 우리 집 하자, 여기.
성공한 삶, 성공한 삶.
유명 유튜버 마리아가 드디어 예쁜 집을 샀습니다. 근데 가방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laughs> 여기 화장대도 진짜 커요.
와, 이거 뭐 진짜. 이것도 또 약간 비싼 옷들 먼지 안 들어가겠다. 이렇게 보이게.
예.
잠깐만요.
여기 봐야 돼. 여기 안방 같거든요.
어, 이거 뭐야? 아, 여기는 약간 메인이네. 우물로 충 안에도 우물로 만들어놨어.
여기, 여기 침대 여기 딱 놔둬서.
와.
진짜 대박이다.
뭐야? 호.
요 뒤에를 돌아가 이렇게.
아, 뒤에 샤워, 샤워, 샤워.
여기 샤워하는 데가 있고, 잠깐 그 여기야 큰일 보는 데가?
여기!
와, 큰일 보는 데는 또 이렇게.
아니, 욕조, 욕조가, 와.
이게 좋은 게 욕조를 보면서, 그러니까요.
이게 다 view를 보이게 해놨어.
와, 진짜 너무 좋은데요? 말...
제가 아까 잠깐 숨겨진 문이 연결이 또 돼 있었거든요?
아까 문이 뭐예요? 숨겨진 문 뭐예요?
<laughs> 진짜.
너무 넓어요. 숨겨.
여기, 여기, 여기 뭐지? 아까 여기가 연결이 돼 있었거든요?
진짜요? 어디랑 연결된 거예요?
어? 뭐야, 이거. 저...
아니야, 잠깐만, 새로운 공간이잖아요.
아, 이거, 아, 아, 이거 남의 집인가?
이거 남의, is it another house?
Yes, this is a penthouse. Uh, yes.
아.
아, 그러니까 이게 별도의 집이 또 있는 건가요?
아니, 연결해서 쓸 수도 있는 거지.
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지금 여기가 아예 그냥 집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삼뷰. 와, 그러니까 여기에 뭐 이제 가족이 산다거나 손님들.
그러니까요. 음?
잠깐만, 여기도 아예 티비를 놔둘 수 있는.
잠깐만. 티비를 둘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고, 그리고 베란다 또 있고.
와, 아예 요리도 따로 다 할 수 있고, 여기 수납도 지금 보면 아, 손 씻을 수 있는데.
아니야, 아주 손 씻는 게 아니고, 약간 다른 용기나 이런 거 크게 쓰실 것들 여기서 쓰시고, 여기도 숨겨놨네.
그러니까 또 깔끔하게 하려고.
와.
또 안에 들어가 볼까? 여기도 방이거든요. 따단 따다단. 여기도 화장실 있고요.
여기 수납
잠깐만, 수납 공간이 진짜 많아. 아, 깜짝이야. 와, 여기는 그 아까 전처럼 강view는 아니지만 이렇게 멀리 view까지. 마리아님, 저는 요 방도 좋은데요?
약간 이 비밀의 방처럼.
비밀의 방에 진짜 들어오는 입구가 완전 구분돼 있어서, 그러니까 손님들 오면 여기서 있어도 되는 거잖아요. 와, 진짜. 근데 이 집보다 더 view가 좋은 데가 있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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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한번 가보시죠.
우리 채널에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호주 지니집의 지니 스튜디오라는 채널이에요. 그 호주에서 이제 부동산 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는 시작한 지 얼마 되지는 않았는데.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오케이, good! 열, 엽니다.
두두두두두, 국민 지금 기대했어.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오, 또 집 구조가 또 달라.
근데 다르네. 아, 여기 이제 물건들을 이제 갖다 놓고 세팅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니, 여기가 딱 그 브리즈번의 시, view가 있는데
아니, 지금 view가 잠깐만, 이거 다 보이잖아. 제가 한번 나가서 한번 봐보세요. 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view가 다 보입니다. 보니까 이게 이제 여기를 모델하우스처럼 지금 스타일링을 하는 거거든요. 이제 물건.
여기, 여기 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짐들이 지금 있는데 이게 다음 주면 완벽한 집을 여기서 보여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주에 이건 제대로 한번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정말 집 정리는 힘들어요. 아, 너무 힘들어. 좋네요. <laughs>
지금 저희가 엄청 좋은 집에서 이제 내려와서 있을 만한.
살 수 있을 만한 집으로 보, 보여달라고 했거든요. 아, 여기거든요. 여기는 view가 좋은 쪽 방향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어, 잠깐만.
깨끗하다 여기도.
깔끔한데? 아.
지금 좋은데 아쉽네.
<laughs> 원래 사람은 그렇죠, 뭐.
어, 근데 여기도 충분히 너무
사람은 그렇죠. 아, 충분히 여기도 상당히 좋은데요?
우리 너무 리액션이 약간 달라.
방이 이게 두 개고 여기도 어? 나 여기 어, 화장실도 있어요.
어? 여기 높네, 화장실.
어, 여기가 이거 유리로 돼 있다. 빛 들어오라고 그런 건가?
네, 뭐 그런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도 테라스가 있어요.
와,
여기는 view가 아쉽게도 강view가 아니라 아까 봤던 산view입니다. 좋은데 펜트하우스 먼저 본 게 <laughs> 아니었으면 놀랐을 텐데. 부동산 전문가님,
잠깐만요. 전문가님께 이제 여기 금액대를 좀 물어보요.
요 방은 얼마인가요?
네.
일단은 이런 이제 water view가 있고 city 인근이고 한 two bedroom 정도 되고 약간의 고층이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팔십오만 불에서 구십만 불 정도 사이가 됩니다.
그럼 팔억 정도 되는 거네 거의.
저는 이 정도면 city도 가깝고
그쵸, 우리나라에도 그 서울권에 이런 오피스텔 좋은 데 같은 경우 그 정도 하니까. 근데 펜트하우스 왜 이렇게 <laughs> 아른거리지?
지금 이사가 아직 세팅이 다 안 돼가지고 한 일, 예, 일주일 후에 지금 이삿짐이 다 세팅된다고 하거든요.
되게 뻔뻔하시네요. 네.
그러면 일주일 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되게 뻔뻔해가 내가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왜요? 이사 오잖아요.
슝! 아, 지금 집이 정리가 다 됐다는 소식이 있다는.
이삿짐이 다 들어왔다 그래가지고 이제 왜요?
뻔뻔하시네요.
<laughs> 아니요, 진짜인데요. 지금 예, 올라갑니다.
어, 드디어 우리 집에 들어가는 건가요?
네, 들어가야죠.
짜잔, 과연 집이 잘 꾸며졌을 것인지. 따다다다따.
와, 집이 다 세팅이 됐습니다, 지금. 아, 너무 잘 세팅이 되겠네, 진짜. 어.
근데 이런 말 좀 그런데 집이 아니라 무슨 카페 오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진짜 여기서 밥을 먹으면 내 성공 땅이 치안해.
와, 이거 진짜 view가 여러분 실제 눈으로 봐야 되는데 진짜 여기 city가 다 보입니다, 여기.
저를 날려요. 저를 날리고 여기를 보여줘요.
와, 이게 이제 밤에 보면 더 멋있을 것 같긴 한데 진짜 한눈에 다 보입니다, 여기가.
말비서, 이번 프로젝트 어떻게 됐어?
네.
백억짜리 따냈어?
그리고 잠깐만요.
저기요, 제 사업자 찍어주는 겁니까 지금? 국민 사장님 나와보시죠. 와, 진짜.
음, 진짜 와, 여러분 이거는 브리즈번에 대한 이쁜 부분이 다 보입니다. 짠, 이런 식으로. 와, 아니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데가 딱 이렇게, 와, 아, 여기에 놓은 이유가 있어요. view가 여기야.
와, 고기 굽는 사람조차 행복하다.
와, 지금 아, 왜 그러냐면, 아, 저희 집인데도 믿을 수가 없어서.
지금 와밖에 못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뭐지?
물이 엄청 많네.
별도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 인덕션도 봐봐요.
구강 하나 둘 셋 이렇게. 다른 데 그러니까 아니 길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방이 궁금하거든요.
한번 들어가 봅시다.
지금 국민 이미 날라갔어요. 잠깐만, 이 복도 한번 먼저 보여주세요. 복도 요만큼 있고요. 일단 기대 가지시고요. 자, 지금 방으로 왔습니다. 저기 수납 너무 좋고요.
여기 수납 진짜 잘 돼 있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방 미쳤다.
왜요?
이 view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살려놓은 거예요.
여기 잠깐만. 여기 누워서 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저쪽 가봅시다. 저 진짜 궁금해요.
다른 데 가보, 다른 데 가봅시다.
다른 데 진짜 궁금해.
아, 이제 요, 요, 요 뭐야 이거는?
아, 여기는 배전반. 와, 진짜 구조가 특이해.
그 다음에 바로 옆에 화장실.
근데 봐봐요. 여기 화장실 있고 응접실이 또 따로 있어.
아, 거실까지 가지 말고.
이 media room 같은 거 꼭 있더라고.
어, 잠깐만, 저기 뭐야? 유리 없다. 여기서 보면 요 방을 볼 수 있어.
아, 밖에서 뭐 하고 있지? 딱 이렇게 볼 수 있게. 아, 또, 또 침실 있어.
이렇게 이렇게 복도를 지나고 침실에 들어가면 어, 여기는 화장실 있는 것 같은데?
와. 아니, 다 이게 보통 화장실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여기 있고, 여기에서도 큰 일을 보면서도 볼 수 있는 풍경 좋거든요.
잠깐 여기 또 문.
근데 여기 호주 방들은 보면 침대만 둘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공간. 다음 공간. 지금 마리아님 놀랐거든요, 지금.
지금 여기에 다용도실이 또 있어.
아, 세탁실이네.
아, 그러면 세탁실이 여기 있네. 좋네. 가운데 세탁실이 있네. 이쪽은
잠깐, 이거는 또 이게 여기 얘네가 공간에 수납이 진짜 많아.
다 수납이. 근데 진짜 깔끔하게 다 안으로 다 해놨어, 이렇게.
여기. 여기.
그리고 각 방마다 다 화장실이 있다는 거.
view가, 와, 여긴 창을 통창이어가지고 여기가 바로 강view거든요, 강view.
와.
아, 너무 좋네요.
이쪽 가봅시다. 근데 뭐, 어?
여기가 master room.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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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봤어, 봤어.
짜자잔.
와.
여기 봐봐.
잠깐만.
화장을 여기서.
약간 진짜 성공한 느낌이 나겠다, 여기. <laughs>
그럼 여기도 거울이 진짜 커요.
와. 그리고 여기 또 유리로 다 돼서 비싼 옷들을 잘 보관할 수 있게 먼지 안 끼고.
짜자잔.
잠깐만, 국민이가 보관돼 있는데?
여기 침대가 네 개가 있는 건가요, 지금 그러면? 와. 와.
여기 메인.
여기는 너무 넓고.
와. 앉아서 이렇게 딱 볼 수 있는 view인데.
아, 잠깐만. 급 상황 좀 가도 될까요? 어, 아침인데 왜 불렀어? 알아서 하라니까.
뭔 소리야, 이거. 메인 화장실이 이렇게.
어, 생겼다.
아, 네, 그러네요. 화장실 구조는 똑같네. 여기 샤워실, 샤워 볼 수 있고, 여기는 화장실 있고요.
그러면 우리 언제 이사 올 수 있는 거죠?
어, 어, 뭐 이사 왔잖아.
저기요.
지금 짐 다 들어왔는데, 지금.
누가 봐도 우리 집 아니야.
<laughs> 잠깐만, 이제 중요한 게 남았어요. 이 집 가격을 이제 공개를 해야 되는데 전문가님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보이시지? 나오시기로 했는데?
어, 진짜 진이스럽게 등장했어, 지금.
소원을 말해봐요.
예.
손 이 집이요.
네?
이 집 좀.
아, 지금 모든 걸
아니, 이 집 근데 얼마입니까?
이 집이 호주 달러로 육 점 사 million 달러예요.
한 오십구억?
어, 지니가 다른 건 다 잘하는데 계산을 못해요.
오십팔억? 한 그쯤. 그럼 옆집은요? 우리 봤던 옆집.
우리 갔던 집이 육 점 구 million이에요.
더 비싸!
더 비싼데 다른 점 있죠.
육 점.
거기는 방 하나가 아예 싱크대까지 부엌까지 다 있는 공간이 따로 있었고, 근데 엄청
아, 맞아요. 세들, 세줄 수 있잖아요.
엄청 공간이 넓었다.
자, view 어디가 더 마음에 들으셨어요?
여기죠. 마리아님, 저는 이 집으로 오십구억짜리 사주세요. 더 싸잖아요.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충격적인 걸 들었는데 지금 여기 관리비가 한 달에 백이십만 원이었나요?
일 년에 천사백,
그렇죠. 일
아, 일 년에 한
만,
년에 한 천사백만 원,
천사백만 원 정도, 천삼백 정도
천삼백, 천, 예.
천삼백 정도? 네.
되거든요. 뭐 여기 퀄리티에 비해서는 뭐 낮은 금액일 수도 있지만 저 입장에서는 상당히 비싼 금액이기 때문에 <laughs> 지니님과 함께 한번 거기 상태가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잠깐만.
떼떼떼떼떼. 일단 약간 호텔 위에 같은데요? 여기 이런 느낌도 있고요. 와, 여기 하늘 너무 맑은데? 지금 손잡고 걸어가는 게 성공한 아빠의 모습이네요. <gasps> 잠깐만, 수영장 view 뭐야? 잠깐만. 그냥 살까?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진짜 장난 아니에요. view가. 아, 무조건 즐길 수 있는 거잖아요.
여기 있으면 진짜 호텔 갈 필요가 없어. 기가 막히네, 진짜.
강 끼고 그 다음에 city가 보이는 바베큐 시설이 여기도 별도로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여기 바베큐 시설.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집이 너무 view가 좋아가지고
집에 바베큐 할 수 있는데 view는 우리 집이 더 좋네요. 잠시 우리 집. 지금 여기 daybed랑 아웃도어 시네마가 또 있거든요.
반대쪽 편, 여기는 약간 수영장 쪽이고 여기 반대편 쪽이거든요.
시네마, 시네마.
시네마 밤에.
와, 여기 잠깐만요. View 뭐야? 시네마를 보는 view가 여기 앉아서 있고 저거
아, 여기 어, 있네요. 티비 형태로 되어 있고. 와,
여기 또 부대 시설이 있는데 여기 손님들 왔을 때 라운지 이
이 라운지가 따로 있어요. 와서 보이는 장소.
헬스장 지금 공사 중이긴 한데 헬스장도 여기 있습니다. 아, 근데 작네 크기가.
네, 근데 약간 작아요, 생각보다.
아, 이제 물어봤거든요. three bedroom이면 좀 건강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미 다 나갔대요, 거기는.
만약에 여러분들, 제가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육십억이 있다 그러면 이 집에서 사시겠습니까? 안 사시겠습니까? 그걸로 한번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